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방금 모두와 가게 갔다 왔거든요. 흙이 분갈이토가 좀 모자랄 것 같아서 분갈이토를 사왔어요. 댓글에 보면은 분갈이토를 어떤 걸 사용하는지 잠깐 알려달라고 하셔서, 네, 흙이 좀 모자랄 것 같아서 분갈이토를 방금 사가 왔어요. 집이랑 가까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집 바로 옆에 모두와 가게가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할 때 가서 이렇게 소포장으로 되어 있는 분갈이토를 한 봉지만 사왔어요. 얘는 소포장이에요. 2kg짜리. 큰 봉지도 있거든요. 큰 봉지도 있는데 큰 봉지는 12kg짜리예요. 걔는 너무 무거워서 들고 오기도 불편하고, 그리고 집에 가지고 와서도 또 관리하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작은 봉지를 사왔어요. 그리고 얘는 휴가토입니다. 얘는 대립 휴가토, 얘는 더 큰 사이즈거든요. 이렇게 반반씩 섞어서 판매도 하시거든요. 얘는 1,000원. 얘도 소포장이에요. 이렇게. 얘는 배수청으로 사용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분갈이토를 잠깐 알려드릴게요. 영상에 보면은 모란장에서 제가 봤던 것 같아요. 이 똑같은 분갈이토. 예. 요 포장지가 똑같은 포장지 봤던 것 같아요. 모란장에서 이 똑같은 흙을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의외로 이 흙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 예. 얘를 제가 사용하는 분갈이토입니다. 이 흙이 아니라도 각자 자기한테 맞는 흙이 있거든요. 누가 이 흙을 꼭 사용하라고 해서 꼭 이 흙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다육이를 오래 키우다 보면은 나인데 맞는 분갈이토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분갈이토를 알려드릴게요. 얘는 사용하던 흙이거든요. 조금 남아서 이거로 한번 해볼게요.
얘를 섞고, 그리고 배양토, 저는 배양토랑 같이 섞어서 사용해요. 이 흙만 사용하면은 좀 무겁거든요. 무거워요. 모래질이 섞인 흙이라서 좀 무겁답니다. 그래서 배양토가 가벼워서 이 흙을 한 반반씩 섞을 때도 있고, 아니면 한 20%? 그리고 휴가토를 여기다가 섞어서 사용해요. 잠시만 휴가토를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얘는 휴가토거든요. 미립 휴가토예요. 제일 가는 미립 휴가토. 소립보다 더 가늘거든요. 제가 소립을 구매한다는 게 아들인데 부탁했더니 잘못 시켜서 미립이 왔어요. 예, 소립보다 더 가는 미립. 예, 잘못 시켜서 미립이 왔는데 어쩔 수 없이 얘를 사용하거든요. 근데 얘 사용해보니까 얘도 괜찮아요. 예. 소립 휴가토 대신 얘를 이렇게 섞어서 사용한답니다. 이렇게 얘도 괜찮고 소립 휴가토를 사용하면 돼요. 예. 소립 휴가토 대신 마사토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마사토는 무거워요. 지금 다육이 처음 키울 때는 초보 시절 때는 모르겠지만 이게 다육이를 오랜 세월 5년 10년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마사토를 많이 섞어서 사용하면은 오랜 세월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손목이 아파요. 이걸 화분을 계속 들었다 옮겨서 막 그러려면은 오랜 세월 키우다 보면은 이게 손목이 많이 아파요. 손가락 관절도 안 좋아지고, 나이 어리고 젊고 다육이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몰라요. 모르는데 이게 한두 해 키우다 보면은 그게 알리거든요. 마사토를 많이 사용하면 좀 그런 불편이 있어요.
물론 마사토를 사용하면 좋아요. 좋은데 화분을 안 옮기고 그 자리 가만히 두면은 괜찮은데, 저 같은 경우는 화분을 자주 옮기거든요. 예. 그리고 밖에 내놓고 키우다 보니까 한 번씩 이렇게 안으로 들였다 밖에 냈다 하면은 그게 화분이 굉장히 무거워요. 바구니에다가 화분을 한 10개 정도, 20개 정도 한 번에 담아서 그걸 한 번에 다 들려면은 엄청 무겁거든요. 그래서 마사토는 사용을 안 해요. 사용을 안 하고 휴가토를 이렇게 가벼운 휴가토나 아니면 펄라이트, 예, 펄라이트를 사용해도 괜찮아요. 다육이 초보맘들은 그런 걸 몰라요. 모르는데 다육이를 10년 이상 키우다 보면은 이게 좀 깨가 나거든요. 그래서 마사토를 사용을 안 하고 가벼운 휴가토를 많이 사용한답니다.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분갈이를 다육이를 하는 게 아니고 선인장을 한번 해볼게요. 선인장. 선인장도 키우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얘는 한번 사용했던 화분이에요. 토분이에요. 토분. 독일 토분이라고 곰팡이도 안 피고 그렇다고 해서 꽃집에서 얘를 한 20개? 20개 정도 데려온 것 같아요. 토분이 좋다고 해서 그때 2년 전에 그렇게 많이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다육이 키우는 데는 토분이 저하고 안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육이를 여기다 심어서 키워봤었는데 물을 줘도 줘도 다육이가 흡수를 못하고 얘 토분이 흡수를 다 해버리고 그래서 하입이 너무 많이 지는 거예요. 그래서 토분을 사용을 안 해요. 근데 선인장, 제가 얘는 가시 선인장이에요. 가시 선인장 꽃집에서 얘도 데려왔거든요. 얘는 이름이 꽃집의 사장님이 알려주신 건데 마그마라고 하네요. 정확한 이름은 아니에요. 이름이 마그마, 예. 마그마. 수박 선인장이라고도 한다는데 정확한 이름을 검색을 아직 안 해봐서 모르겠네요.
근데 <clears throat> 선인장은 이 토분에다 심으니 제대로 못 자라는데, 선인장은 물을 한 달에 한 번 줄까 말까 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선인장 한 달에 한 번, 한 번도 물을 안 주는 것 같아요. 얘는 안에 수분을 이렇게 엄청 많이 머금고 있으니까 요 안에 다 수분이거든요. 그냥 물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물을 한 달에 한 번도 안 줄 만큼 그렇게 물을 아껴서 줘야 되거든요. 두 달에 한 번 줘도 되고, 이렇게 물 관리는 처음에 저도 얘를 키우기 힘들어서 한번 데리고 와서 키우다가 보냈거든요. 왜 보냈냐면은 물을 너무 많이 줘서 그때 물 관리가 제대로 안 돼서 물러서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키우다 보니까 얘는 물을 싫어하는 선인장이구나 생각하고 물을 한 달에 한 번도 안 주고 지금 잘 살고 있어요. 여태까지. 얘도 물 관리 방법이 여기 안쪽에 선인장 이래 살을 보면은, 잎장을 보면은 주름이 지금 살짝 생겼죠. 요때 물을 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주름이 생겼어요. 요때 물을 살짝만 주면 돼요. 너무 듬뿍 주지 마시고, 물을 살짝만 주면 얘는 잘 자라요. 그래서 그때부터 여기다가 토분에다가 물을 싫어하는 선인장이라서 토분에다가 이렇게 심었더니 너무 잘 자라요. 얘도 꽃집에서 데려온 지가 1년 됐어요. 작년 봄에 데려왔던가 여름에 데려왔던가 하여튼 1년 됐어요. 꽃집에서 사장님한테 분갈이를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데리고 왔거든요. 얘는 꽃집의 사장님이 분갈이를 해주신 거거든요. 얘는 TV 옆에다가 두고 키우고 있거든요. 햇빛을 그다지 그렇게 많이는 못 봐요. 한 1시간? 1시간도 거의 못 보는 것 같거든요. 거실 TV 옆에다 두고 키워서 그래도 안 웃자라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그런 대로 잘 자라고 있어요. 얘는 물을 엄청 아껴줘야 돼요.
얘 말고 또 하나가 있거든요. 얘 전에 데리고 온 아이예요. 얘는 전에도 제가 영상에서 분갈이를 했었던 것 같아요. 얘도 똑같은 아이거든요. 네, 방금 보여드린 얘랑 똑같은 아이인데 얘는 키운 지가 한 2년 이상 됐어요. 2년 이상 됐는데 얘는 시멘트, 다이소 가면 이런 시멘트 화분이 있어요. 근데 아래에 배수 구멍이 없거든요. 얘는 뚫었나? 아, 제가 뚫었네요. 배수 구멍이 아래에 없어서 제가 뚫었네요. 네. 근데 얘는 처음에 여기에 분갈이 해주기 전에 안 이랬었거든요. 근데 제가 물을 너무 자주 주다 보니까 얘가 햇빛도 제대로 못 보여주고 하는 상태에서 물을 자꾸 주다 보니까 웃자랐어요. 네. 햇빛도 제대로 못 보여주고 그러는데, 이렇게 원래는 동그랬었는데 가운데 생장점 위로 쑥 올라왔어요. 이렇게 못생겨졌죠? 예. 얘를 오늘 분갈이 해줄까 합니다. 처음에는 자구가 뺑 돌려 있었거든요. 이쪽에도 자구가 있었는데 제가 자구를 분리를 해서 다른 데로 심었어요. 예. 자구를 좀 늘려볼까 해서. 예. 그래도 이쪽에는 안 떼고 그냥 뒀거든요. 예. 얘네도 웃자라고 있어요 지금. 근데 얘랑 또 다른 종류인가? 모르겠네요. 생긴 거는 거의 데려올 때랑 비슷한데 얘가 이렇게 쑥하고 생장점이 위로 올라갔죠. 그래서 얘를 통풍이 잘 되는 토분에다가 심어줄까 합니다. 여기다가 한번 사용했던 독일 토분이에요. 독일 토분. 여기다가 한번 심어 볼게요. <clears throat> 깔망을 준비를 안 했네. 깔망을 깔아줄게요. 이거 가시선인장 처음 키우시는 분들 한번 키워보세요. 괜찮아요. 예, 물 관리만 잘하면은 한 달에 한 번만 물 주면 돼요. 예, 한 달에 한 번 물을 주면 잘 자라요.
저도 얘를 처음에 데려와서 몇 년 전에 물 관리를 못해서 한번 보냈었거든요. 예. 어려운 거는 물을 너무 자주 줘서 키우기가 힘든 거지, 물을 안 주면은 괜찮거든요. 예, 안 죽이고 잘 키울 수 있어요. 뭐 다육이도 똑같겠지만 이렇게 배수층을 휴가토, 굵은 휴가토예요. 반은 서립, 얘도 대립이거든요. 얘도 굵은 휴가토인데 얘는 더 굵은 휴가토예요. 예. 굵은 휴가토를 깔아줄게요. 얘는 이렇게 엄청 굵어요. 이렇게 완전 굵죠? 얘를 깔아줄게요. 이렇게 깔아주고, 모란장, 성남 모란장에 거기에 가까이 사시는 분들 가시면 이 흙 한번 구입해서 한번 사용해 보세요. 괜찮아요, 이 흙. 예, 배양토 대신 마사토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 10% 내지 20% 그렇게 섞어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마사토는 저인데는 안 맞아요. 예. 왜 안 맞냐면 물을 줘도 다육이가 흡수를 못하고 그대로 배수층으로 물이 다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육이가 하입이 굉장히 많이 지는 거예요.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용물을 그렇게 용월하고 저거 뭐지? 연봉, 예, 연봉을 그렇게 키워봤었거든요. 마사토를 많이 섞어서. 근데 하입이 엄청 많이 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분갈이를 다시 했거든요. 마사토는 안 섞고. 예. 안 그래도 용물이랑 연봉은 물을 좋아하는 데다가 마사토를 많이 섞으면은 하입이 많이 져서 이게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거든요. 예. 수분을 못 먹으니까. 그래서 뭐 누가 마사토를 많이 섞으라고 한다고 해서 그렇게 많이 섞어서 사용하는 거는 정답이 아니에요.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은 나인데 맞는 분갈이토가 있어요. 예. 그래서 다육이를 한두 해 뭐 한 3, 4년? 5년 그 정도 자꾸 키워보면은 이게 나인데 맞는 그거 흙이 있어요. 분갈이토가. 예. 그래서 그런 걸 본인이 터득을 해야 되거든요. 예.
여기다가 한번 분갈이 해볼게요. <clears throat> 얘는 흙을 좀 여기다가 이 위에 이렇게 흰색 돌은 그냥 보기 좋으라고 올려놨어요. 예, 이렇게 얘를 또 재사용해도 되거든요. 마사토랑 뽑힐라네. 마사토랑 같이 이렇게 재사용해도 괜찮아요. 뭐 벌레가 안 생긴 거는 재사용해도 괜찮답니다. 그래서 한번 뽑아볼게요. <clears throat> 여기 자구를 분리를 안 했어야 되는데 제가 자구를 한번 늘려볼까 생각해서 이거를 뽑았더니 얘는 뿌리가 시원찮은가 금방 뽑히네요. 잠시만요. 얘는 두꺼운 장갑을 끼야 될 것 같아요. 가시가 있어서. 좀 더 두꺼운 장갑을 끼고 뿌리가 그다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네요. 제가 물 관리를 제대로 못해서 그런가? 물을 너무 자주 줬더니 뿌리가 좀 시원찮네요. 뿌리가 없네. 다시 뿌리를 다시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뿌리가 말랐네요. 뿌리가 말랐어요. 얘는 뿌리를 다시 내려야 될 것 같아요. 뿌리를 깨끗하게 잘라주고 뿌리가 말랐네.
얘는 다이소 시멘트 화분인데 엄청 무거워요. 예. 보기는 좀 이쁘다는 것보다 좀 보기가 괜찮은 것 같은데 무게가 너무 무거워요. 이렇게 얘는 뿌리가 좀 시원찮아서 이렇게 올려주고 마감토로 마사토를 올려줄게요. 마사토를 먼저 올려주고 그 다음에 얘는 뿌리가 다 말랐어요. 예. 이렇게 그냥 살짝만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햇빛도 안 보이는 데다가 뒀더니 얘가 좀 시원찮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햇빛 좀 잘 보이는 쪽에다가 두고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도 키운 지가 2년 됐거든요. 이렇게 뿌리를 잘 내리기를 바라면서 오늘 다육이가 아닌 선인장을 분갈이 해봤답니다. 오늘부터 날씨가 엄청 좋네요. 햇빛이. 저 밖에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엄청 예뻐졌어요. 색감이 지난주 일주일 전만 해도 비를 많이 먹어서, 빗물을 많이 먹어서 완전 초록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엄청 많이 예뻐졌어요. 다음에는 예뻐진 다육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가시선인장, 마그마, 이거 이름이 정확하지가 않아요. 꽃집 사장님도 이름 잘 모르겠다고 하셔서 그냥 이렇게 적어주신 거예요. 뭐 사과 선인장? 사과 선인장? 잘 모르겠네요. 이름이 정확하지가 않아요. 네, 오늘은 이렇게 가시선인장을 분갈이 해봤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